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티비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기준 중창교실 개강 안내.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두 시 다목적실에서 중창교실이 개강합니다. 카페인가배 일회용품 없는 날 안내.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관내 카페인가배에서 일회용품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개인 텀블러를 지참하시는 등 이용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모집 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남자 한 명, 여자 두 명 모집 중. 정보화 교육생 추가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 정보화 교육생 추가 모집이 진행 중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방법 및 엑셀 기초교육에 대한 내용이 상시 모집으로 진행되오니 이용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프로그램 개강 안내. 중창교실 프로그램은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부터 진행되오니 참여자분들은 확인하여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화여가팀 김윤미 사회복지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직업지원팀 직업훈련실 카페인가배 일회용품 없는 날 안내입니다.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카페인가배에서 일회용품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위해 텀블러 및 머그컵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직업지원팀 신채윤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접수는 모집인원 마감까지 상시 접수이며 자립홈은 천안시 두정동 소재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남자 한 명, 여자 두 명이며 입주 조건은 기초자립훈련, 직업훈련 등으로 기간이 구분됩니다. 이용료는 월 칠만 원이며 주부식비 및 생활필수품 등은 입주자 개인 부담입니다. 자세한 문의 및 접수는 자립지원팀 김주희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정보화 교육생 모집 안내. 아직도 해뜰폰을 쓰고 계시나요? 취업을 위한 자격증이 필요하시지는 않으신가요? 자립지원팀 정보화 교육에서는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제스처 교육과 컴퓨터 활용 능력시험 자격증 대비를 위한 엑셀 기초교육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문의 및 접수는 자립지원팀 김미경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